말티즈,
푸들.
시바견, 골드리트리버, 코기. 아이고, 짧은 다리로 오려니 너무 힘들었어.
그랬구나. 고생했네. <laughs> 모임 시작을 선언합니다. 음.
주인이 글쎄 산책을 십 분만 시켜줬잖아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.
나는 주인이 옷을 너무 자주 바꾸어 입히는 게 귀찮아.
얘들아, 우리 저기 가서 놀면 안 될까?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으, 아양, 힘들단 말이야. 빨리 안아줘. 있잖아, 사실 우리는 모두 입양된 거였어.
그 거짓말 사실이야?
그래도 우리를 입양해준 것만도 고마워해야 돼. 와, 간식 정말 맛있다.
맞아. 햇볕도 좋고 최고야.
자, 다음 모임은 잊지 말고 꼭 참석하도록. 우리는 주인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할 것이다.